여러분 안녕. 동화 읽는 수윤입니다. 음, 오늘은 빨강이 나무에서 노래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색깔 이야기. 그림이 예쁜 책을 들고 왔습니다. 조이스시드먼글 파멜라자가렌스키그림 박스 이상희 선생님 옮김, 살림어린이 출판사에서 펴낸 책이네요. 아주 화사한 나뭇잎이 단풍잎이 눈에 띄는 그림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도서관에서 또 빌려왔습니다. 빨강이 나무에서 노래해요. 그림이 너무너무 예쁘고 음, 화사하죠? 봄, 봄의 빨강은 나무 위에서 노래해요. 힘내라 힘내라 짹짹짹. 음표 음표가 버찌처럼 내 귓속으로 똑똑 떨어져요. 빨강은 단풍나무를 깃털처럼 부풀리고 다닥다닥 새싹을 틔우지요. 빨강은 비온 뒤의 길에서도 꿈틀거려요. 빨강, 빨강은 빨강색. 음. 초록은 봄에 새로이 나타나요. 수줍은 듯 초록은 새싹 너머로 살그머니 내다보며 산들바람에 흔들려요. 초록은 비처럼 거뭇한 나무 사이를 떠다니고 내 발치에서 이끼처럼 보드랍게 빛나지요. 초록은 나뭇잎에서 강아지 콧등으로 떨어져요. 봄에는 빗방울도 초록맛이 난답니다. 노랑은 황금방울새에게 봄옷을 입혀요. 노랑은 환하게 빛나며 소리치지요. 봄에는 노랑과 보라가 서로 손잡아요. 밝고 부드러운 얼굴을 마주보며 활짝 웃지요. 처음 피어나는 꽃들, 처음 사귄 친구들. 음, 봄은 빨갛고 노랗고 파란 계절이죠. 봄에는 하양이 폭풍 소리를 내요. 나뭇가지가 투둑 부러지고 우박이 타다닥 튀어요. 번쩍거리는 번갯불, 그리고 우르르 쾅. 파랑은 태양이 필요해요. 태양이 없으면 파랑은 꼭꼭 숨어요. 그러다 갑자기 환히 빛나는 봄하늘. 하양은 조용할 때도 있어요. 고운 꽃잎이 눈부시게 빛날 때엔 하양 냄새가 나지요.
봄, 그러고 보니 봄에 모든 색깔이 다 있네요. 그리고 여기 꼭꼭 숨겨진 둥지, 연분홍이 살짝 내다봐요. 머리털도 없고 깃털도 없는 갓 태어난 아기들 색깔. 여름. 여름엔 하양이 유리잔 속에서 달그락거려요. 노랑은 닿는 데마다 모든 것을 녹이지요. 고소한 버터 냄새, 짭짤한 소금 맛. 초록은 여름의 여왕이에요. 초록은 나무에서 지저귀고 강아지 무릎에 달라붙고 잎새로 모두 모두 뒤덮어요. 잎새들, 잎새들. 초록은 어쩌면 이리도 다르고 또 다를까요? 그림이 너무너무 예쁘고 섬세해요. 아주 세밀하게 그려진, 그러면서도 동화적인 상상력이 보이는 상상, 상상 속의 그림을 이렇게 섬세하게 그릴 수 있네요. 파랑은 어디에 있나요? 콧노래 부르며 희미하게 반짝이고 꾸물꾸물 안개 속에서 졸고 있어요. 노랑과 초록과 함께 물 위에서 춤을 추지요. 여름의 파랑은 새로운 이름의, 이름이 생겨 청록색, 하늘색, 남색. 보라가 단숨에 그림자를 만들더니 여름날 저녁으로 흘러들어요. 천천히 천천히 언덕과 집과 내 손에 든 책, 그리고 강아지의 갈색점, 모두 모두 자줏빛이 될 때까지 천천히 흔들, 흘러들어요. 아무도 알아채지 못해요. <laughs> 보라는 여름날 저녁으로 천천히 천천히 흘러든대요. 여름날 밤, 회색은 끈끈이 발바닥을 방충망에 붙이고 연관 불빛 속에서 기다려요. 배를 훤히 드러낸 채 혓바닥을 길게 내밀고 날름 저녁밥 나방을 잡아요. 여름날 밤은 회색이니까. 까망은 여름의 비밀을 품어요. 밤하늘도 까망, 돌멩이 밑바닥도 까망, 훌쩍 날고 휙 내려앉는 까망, 겁먹은 너구리에 뚫어져라 쳐다보는 눈, 그 짙고 사나운 까망, 그 너구리를 빤히 쳐다보는 내 눈 속의 까망. <laughs> 소년이 왕관 같은 관을 쓰고 있네요. 가을, 가을에 초록은 지치고 먼지에 뒤덮여 가장자리가 퍼석거려요. 초록은 한숨 쉬며 속삭이지요. 한참 동안 다스렸지. 이젠 갈색한테 넘겨줄 때가 됐어.
갈색은 반들반들 뚱뚱한 도토리, 떼지어 날아오르는 기러기 울음. 갈색은 발밑에서 바스락거려요. 갈색은 조그만 지붕의 아담한 둥근 집, 내 손에서 반들거리지요. 빨강이 가을나무에 튀어요. 다섯 손가락 잎사귀 마디마디 서서히 숨어들어요. 빨강은 아래로 흰 나뭇가지에서 도톰하게 부풀어요. 아삭거리고 촉촉한 빨강, 아사삭. 가을의 노랑은 자동차가 되어 부릉부릉 깜빡깜빡 찻길을 달려요. 주의, 앞쪽에 학교가 있어요. <laughs> 아유, 마을 앞을 달리는 학교 버스. 가을은 진보라 냄새가 나요. 마른 잎 밟혀 으깨어진 열매, 벌레가 살고 있는 시큼한 자두. 진보라는 이 모든 게 뒤섞인 냄새랍니다. 주황은 묵직한 보름달로 여, 여물어가요. 그득한 과육과 씨앗. 주황은 깜빡여요. 가득한 촛불과 연기. 주황눈, 주황밤, 주황잎. 가을의 바람은 까망을 느껴요. 별이 반짝이는 비밀 가득한 까망. 강아지는 자꾸 킁킁대며 까망의 신비를 읽어요. 그리고 가을엔 하양도 있어요. 어둑한 나뭇가지에서 편히 쉬는 하양. 하양은 달이 차고 이유는 노래를 부르며 차가운 하늘 연못에서 헤엄친답니다. 잘 자요, 하양. 가을에, 가을에는 까망과 하양이 함께 있대요. 겨울. 겨울 새벽엔 연분홍이 파스텔 언덕에서 보스스 분가루처럼 빛나요. 연분홍은 따스한 손가락으로 차가운 뺨을 콕 눌러봐요. 하늘 깊숙한 곳에서 파랑이 반짝이며 숨쉬어요. 가물가물 어두운 빛이 천천히 천천히 밝아져요. 땅 위에선 파랑이 빙그레 하양 위에 드리워진 그림자 속에서 웃고 있어요. 하양은 어디에 있나요? 하양은 소근소근 속삭여요. 동동동 떠오르고 젖은 손가락이 나뭇가지와 그루터기를 더듬어 꽁꽁 뭉쳐요. 하양은 낮을 눈부시게 해요. 밤을 속 드러나게 해요. 눈싸움 떠들썩한 놀이 파티. 겨울은 하양 맛이 난답니다. 하양과 맞서면 까망은 더욱 까맣게 보여요. 진주빛 하늘로 뻗은 나무의 뼈.
겨울숲에서 회색과 갈색은 손을 잡아요. 색깔 언니들 빨강과 주황, 노랑은 모두 집으로 돌아갔지요. 회색과 갈색은 수줍은 듯 흔들려요. 오직 둘의 아름다움만 남았답니다. 초록은 어디에 있나요? 초록은 거뭇거뭇 뾰족뾰족 바늘처럼 뻣뻣해졌어요. 초록은 나무의 심장 속에서 땅의 변화를 느끼며 때를 기다려요. <laughs> 빨강은요? 빨강은 내 몸속에서 뛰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빨강은 힘을 북돋우는 태양 속에서 빛나요. 빨강은 나무 꼭대기로 뛰어올라요. 추위를 물리치려고 깃털을 한껏 부풀려요. 힘내라 힘내라 짹짹짹. 빨강이 노래해요. 음표 음표가 버찌처럼 내 귓속으로 똑똑 떨어지지요. 아, 빨강으로 끝나는 색깔 사계절. <laughs> 빨강으로 시작해서 빨강으로 끝나네요. 음, 사계절 속에도 항상 모든 색깔이 다 들어있는데 그 색깔들을 잘 찾아내서 예쁘게 그려내준 선생님의 보는 눈이 예리하십니다. 자, 어때요? 애기 키우는 엄마들, 애기 아빠들, 그리고 예쁜 애기들, 이 색깔 동화를 보면서 더 예쁘고 즐거운 상상 많이 하시면 좋겠어요. 오늘도 더 지혜롭고 건강하고 더 현명하고 더 행복하고 더 많이 웃는 멋진 하루 되시기를 빌어요. 저는 더 좋은 이야기책을 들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 잘 지내요. 바이.